자, 이 영상 보시고 있는 분들 고교학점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서부터 전면 확대 시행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생활 주변에서 이렇게 보니까 잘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제도 취지나 배경, 그 다음에 뭘 어떻게 바뀌는지 뭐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알고 대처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연코치님과 같이 하겠습니다.
네, 고교학점제라고 들어는 보셨는데 내용 모르겠다. 그리고 우리 아이는 학원 잘 다니고 성적 잘 받으면 대학 가는 데는 무리 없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아직도 계세요. 그래서 너무 그 제가 걱정이 돼서 이런 시간 마련했습니다. 사실은 몇 년 전부터 미국이나 유럽에서 고등학생들이 대학 지원하는 방법, 먼저 진로를 정하고 그 본인이 무엇을 하고 싶고 본인의 강점들을 다 에세이식으로 기록해가 학교를 지원하는 방식, 우리나라에도 어, 반드시 들어올 것이다라고 제가 예언했습니다. 제 예언이 아, 몇 가지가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어, 도입된 것이 고교 학점제인데, 고교 학점제는 우리 아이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거 아닙니다. 공부만 잘하면 된다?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고등학생들이 고교 학점제에 수행했는가에 따라서 대학, 예, 대학 결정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이 진로를 정해서 전공 과목을 선택해서 지원했는데 그와 관련된 활동이나 점 취득하지 못하면 그 과는 못 갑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점수에 맞춰서 들어가야지. 그러신다면 그거는 아이를 대학을 못 가게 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좀 강력하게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네.
첫 번째 이야기 드리면요, 예측할 수 없는 미래에 아이들이 정말 저희가 강력하게 주장하는 초격차 인재, 변, 변화가 와도 우리 아이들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지금 변화를 지금 맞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어, 그 변화를 리드할 수 있는 리더십을 발휘해서 그 변화를 활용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도입한 거거든요.
그렇죠.
어, 분야에 아이들이 탐색이라고, 내가 뭐에 맞고 뭐에는 안 맞아. 그러니까 안 맞는 거는 피해가고 맞는 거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 국가 차원에서 음, 지원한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발표한 그 공지 내용을 제가 <laughs> 삼백 페이지 가까이 되는데 제가 그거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봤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학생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진로를 결정하고, 그리고 진로에 대한 정보를 모으고 진로에 관련돼서 학습하게 장을 마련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좀 강 피디님한테 어, 여쭤보고 싶은 게, 새로운 시대에 음, 새로운 인재상이 이제 필요하게 됐단 말이죠. 네, 그래서 어, 고교학점제의 가장 큰 취지 중에 하나인데, 이제 새로운 인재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말씀 주실 게 있으실까요?
네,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렇게 하게 된 배경 자체는 어디냐면 우리가 이제 준거라고 하죠.
네네, 네네, 네,
참조를 하는 데가 오이시디 국가들이에요.
네네,
오이시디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Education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아, 그거에 기반해서 고교학점제를 지금 추진하고 있군요.
그렇죠. 이천삼십 년도 되면 어떠한 그 인재들이, 인재들이 이제 부각이 될 거냐, 따라서 이제 어떠한 역량들을 키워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것이 두 가지죠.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오, 예, 예. 네네. 음. 어, 예.
첫째는 주도성입니다.
음.
학생의 주도성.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변혁적 역량이라고 합니다.
어휴, 어려워.
예, 어렵죠?
<laughs> 네네, 네.
근데 이걸 쉽게 좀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 초격차 인재를 지향을 하기 때문에 주도성이 굉장히 강한 인재는 어떠느냐? 조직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사회활동을 할 때 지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아, 맞아요.
네, 문제가 있어. 어, 그럼 문제점이 이겁니다.
음.
어, 이렇게 개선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이런 행동들을 가리켜서 소위 이제 주도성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네네. 네네. 네네.
두 번째는 아, 변화의 의지예요.
네네. 네. 네네.
다른 이야기로 하면 아, 창의성, 문제 해결, 뭐 이런 것과 마찬가지 맥락을 같이 하는데, 내가 항상 가만히 주저하지 않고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새롭게 추진하면서 본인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갈 수 있는 이런 역량이 바로 변혁적 역량이죠.
네. 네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복잡다단하게 세상이 빨리빨리 변하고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런 역량들을 키워놔야 되는 것이 맞겠다 싶어서 오이시디에서 이공삼공 에듀케이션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그 기반으로 한국형 고교 학점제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 가지는 기존의 교육 형태로는 이런 인재들을 키우기에는 부족하다라는 그런 판단과 인식으로 고교 학점제가 출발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자녀들하고 같이 이제 논의하는 시간이 많아야겠네요. 큰일 났네. 예, 그래서 의논하고 생각하고 음, 찾아보고 그런 적극성을 보이셔야지만 이 아이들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 음, 새로운 제도나 지원 제도에 피해자가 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피해자가 된다는 건 뭐냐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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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기 고집, 그 전문가도 아니면서 고집을 그렇게 세운다. 예, 그래가지고 자기 고집대로 어, 아이를 갖다가 끌고 가고, 또 그리고 학원에서 하는 얘기만 한계가 너무나 좁은, 그리고 또 범위가 너무 좁은 그런 이야기들만 들어서, 이해하기 쉬운 얘기들만 들어서 아이를 이런 그 고교학점제나 이런 취지하고는 맞지도 않게 아이들을 양육하고 그런 시간이 길어질수록 기회는 놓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대학도 못 가요, 이제는. 그 점은 반드시 기억하셔서 다음 편도 열심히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까보다는 훨씬 자연스럽죠?
아, 네. 제가 조금 입이 풀렸네요.